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한 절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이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전도합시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의 마지막 부분에, 그 결론 부분에 나오는 첫 부분입니다. 요한일서를 마치면서 사도 요한은 이 서신서를 기록한 목적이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제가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말씀을 사도 요한은 전하셨지만 이 모든 것을 기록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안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씀을 기록했다고 오늘, 오늘 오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항상 저희가 말씀을 볼 때 왜 이 말을, 이, 왜 이 말씀을 기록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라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특별히 그 말씀을 처음 받아봤던 사람들이 어떤 상황 속에 있었기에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마도 이 서신서를 처음 받아봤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도들은 자신들이 영생을 받은 것을 잊고 살아가거나 아니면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닐까 저희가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영생을 받은 줄 모르고 혹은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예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는, 어, 수많은 교회도 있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다고 해서 매번 특별한 영적인 체험을 경험하거나 아니면 특별한 신비로운 그런 감정들을 느끼며 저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정말 내가 영생을 받은 사람인가? 신앙생활이 이게 단가? 아니면 더 큰 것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는 데는 이런 것들을 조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생각하게 되어지는데요. 아마도 영적인 체험을 많이 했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자신의 개인적인 영적인 체험을 모든 사람들의 신앙의 표준으로 얘기하는 그런 분들 때문에 헷갈리는 것은 아닐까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한 개인적인 체험, 그런 것, 감정들, 신비로운 이런 경험들을 이렇게 간증을 통해서 얘기를 하면 일대일이던 혹은 대중에게 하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성도님들은 감동을 받기도 하고 도전을 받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왜 나는 저런 걸 경험하지 못할까? 왜 나는 저런 특별한 신비로운 체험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혼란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개인적인 그런 영적인 체험은 굉장히 소중한 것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런 개인적인 체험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이런 개인적인 체험을 모든 사람의 신앙의 표준으로 혹은 기준으로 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런 신앙적인 경험이나 체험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불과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불과 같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불처럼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정말 부드러운 비둘기같이 성령님이 임하셔서 차분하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누가 옳다 그르다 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아, 경험이, 체험이 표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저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 맥락에서 요한일서를 처음 받아봤던 에베소 교인들, 초대교회 교인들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 안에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 나는 이런 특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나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다. 나는 그런 경험을 했다, 체험을 했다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혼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 영적 혼란 속에 있던 성도님들을 향해서 사도 요한은 확실하게 복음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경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약 성경에 나오는 말씀들을 생각해 봤을 때 신약 성경에 누구든지 영적 체험을 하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누구든지 신비한 감정을 느끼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말씀 전혀 없습니다. 신약 성경은 한결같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특별한 영적을, 영적인 체험을 했던 하지 않았던, 신비한 감정을 느꼈던 느끼지 않았던 상관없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에게는 이미 영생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신앙적인 체험이 아니라 혹은 감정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살죠? 체험으로 삽니까? 아닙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붙드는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 안에는 이미 영생이 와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지난 그 한 십 주간 토요일마다 한 시간에, 한 시간 반에서 한 두 시간 정도씩 고등부 학생 여덟 명과 같이 인터넷으로 성경 공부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같이 하기도 하는데 제가 일 대일로 아이들하고 이렇게 끝나고 나면 얘기를 할 때도 있는데, 한 번은 어떤 학생과 같이 대화를 하는데 그 학생이 정말 고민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저에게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죄를 많이 짓고 유혹에 자꾸 넘어지는데 나, 저 같은 사람도 영생이 있는 걸까요? 나, 저 같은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학생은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지 않으십니다. 형과 누나와 같이 교회를 다니는데 부모님이 뭐 이런 신앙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지도 않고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야기도 그 말씀도 들려줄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갈등이 심한 겁니다, 혼자서. 그래서 너무나 안타깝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 학생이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처럼 우리 어른들도 같은 질문을 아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죄에 넘어질 때 혹은 신앙의 특별한 그런 뭐라 그럴까요? 뜨거움이 없을 때, 하나님, 나같이 이렇게 부족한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나같이 이렇게 넘어지는 사람도 천국 갈 수 있는 겁니까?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위로드리기를 원하는 것은 그런 경험을 했건 하지 않았건, 특별한 것을 느끼건 느끼지 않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있으시다면 이미 영생이 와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영적인 갈등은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도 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이 사도 바울도 그렇게 신앙이 좋은 분이었는데 매일 자신은 죄와 싸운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또 설명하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영생이 임했다고도 말씀하지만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똑같은 말씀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우리가 거듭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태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시 태어났다는 말은 무엇이죠? 영적인 아기도 있고 영적인 청년도 있고 어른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요한일서에서 그 성도들을 그룹을 나눠서 부를 때 아비들아, 그죠? 자녀들아, 청년들아 나눠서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저희 신앙생활에서 아기와 같은 신앙생활도 있고 청년과 같은 신앙생활도 있고 어른과 같은 그런 든든한 신앙생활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영적인 아기이던 어른이던 우리 안에는 영생이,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있다는 것은 아기가 어른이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 같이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도 언젠가는 영적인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생명으로 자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막 뜨거움으로 느끼지 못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있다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게 느끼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저희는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우리가 생명이 있는 것을 아는 그, 그 증거 중에 한 가지는 죄를 지면 너무나 불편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편하게 짓던 죄가 예수 믿고 생명이 생기고 나니까 죄를 지면 그렇게 불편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데 내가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로, 영생이 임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고 싶은 그런 갈망이 생깁니다. 너무나 부족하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기쁘게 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새벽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기도 하고 새벽 예배 나오기도 하고 예배에 참석하기도 하고 성경을 펴서 읽기도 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을 용서해 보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막 마음 가운데 일어납니다. 왜 그렇죠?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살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큰 경험들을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이 큰 경험들을 해야지 내가 살아있는, 내가 내 영이 살아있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느끼거나 경험하지 않아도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는 이미 생명이 임했고 영생이 임했고 그것은 살아서 역사하는 증거라는 것을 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약속의, 이 영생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위로를 얻고 또 그 안에서 새 소망을 찾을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귀는 계속 이 영생이 우리에게 임한 것이, 임한 것이 아니라고 계속 저희에게 유혹을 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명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더 많이 영적인 것을 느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노력해야 하고 더 열심을 내야, 내라고 말을 합니다. 좋은 말입니다. 열심히 내야 되고 노력하는 거 좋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좋은 말 같지만 이런 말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게 합니다. 마귀의 덫입니다. 율법주의에 빠지게 하는 덫입니다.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이미 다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면서 풍성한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더 열심히 노력해라, 더 신앙생활을 해야 뜨거워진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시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울하게 만드는 일이고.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의 힘으로 영생을 얻고 우리의 힘으로 생명을 얻고 그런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나를 대신해서 내가 살 수 없는 그 인생을 살아주심으로 내가 누릴 수 없던 그것을 누리게끔 하시기 위해서, 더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끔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미 주신 것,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미 약속해서 선물로 주신 것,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그 은혜 고마워하면서 찬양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영생이, 이 영생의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떤 우리의 죄악이나 혹은 우리의 그 실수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 영생에서, 그 사랑에서 끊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믿는 우리에게 예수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평생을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노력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에게 영생을 믿음으로 주셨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한평생 주님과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설명하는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사야는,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 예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상한 갈대가 누구죠? 꺼져가는 등불이 누구죠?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등불 같고 잠깐 열심히 해서 확 오르는 것 같지만 또 시간이 지나가면은 또 시들어들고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귀하게 여겨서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생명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고 그분과 승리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고 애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주신 그 영생을 깨달으며 오늘 하루 감사하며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나는 너무 부족해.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나를 사랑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가 찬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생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어떤 사람들이 되었는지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꺼져가는 등불 같지만 끄지 아니하시고 바람을 불어오셔서 살아나게 하시는 분이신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가오니 오늘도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영생을 주신 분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고 주님 안에서 위로를 얻고 소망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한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면, 우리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 저희는 새 힘을 얻게 되오니 오늘 주님 말씀 통하여 그 주신 그 소망들 붙들고 그 영생 붙들고 주님 붙들고 오늘 하루 동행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